5분. 아이씨. 저 사람 왜 저기 있냐? 어? 사라졌어. 들어왔나? 있네. 안에 있네.
리코야, 나가.
싫다고. 내가 왜 그래야 되냐고.
나가라고.
나도 있어야 된다고.
나가라고.
안 된다고.
나가라고. 내 거라고.
먼저 잡는 사람이 인자지. 뭔 내 거 니 거가 어딨어.
나가라고. 내 거라고. 네가 나갔잖아. 내가 먼저 들어왔잖아.
아니라고.
가라고.
안 나갔다고.
가라고. 베비님 옷도 없는 게 까불어.
아니라고.
응, 내 거야.
응, 내 거야.
응, 내가 먹을 거야. 응, 내 거야.
내가 먹을 거야.
응, 내가 먹을 거야.
응, 아니야.
응, 내가 먹을 거야.
어, 아니야.
응, 내가 먹을 거야.
내가 먹을 거야. 뭐 하는 거야?
던져버려.
아, 미친 거 아니야? 아! <laughs> 아, 미쳤나봐!
응, 졌죠? 리코양 어떡해. 리코양 수고행.
됐어.
리코양 도와줘서 고마워.
나가.
응. 고마워, 리코양.
꺼져, 나가! 빨리 나가란 말이야!
리코양 고마워.
<laughs> 던져! <laughs> 어, 이거 잡히면 안 돼? 진짜?
우효 금태양 리코 미쳤냐고.